남의 허물은 밝고 제 허물은 어둡다는 말이 있습니다. 어쩜 이리도 뻔뻔하고 당당한지 분노가 치밀지 않을 수 없는 장면이 지금 시청자분들 앞에 다시 펼쳐지고 있습니다. 계엄 사과를 요구한다는 김재섭 의원, 말만 들으면 아주 단호한 개혁파 같습니다. 그런데 정작 본인은 추경호 체포동의안 표결에 참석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이 모순, 시청자분들께서 납득하실 수 있겠습니까? 국민 앞에 사과를 요구하는 사람이라면 최소한 본인의 의무부터 지켜야 합니다. 표결은 국회의원의 가장 기본적인 책무입니다. 그마저도 하지 않은 채 남에게 사과를 압박하는 모습은 책임을 가장한 면피일 뿐입니다. 그런데도 김재섭 의원은 사과가 없으면 20명과 함께 집단 행동을 하겠다고 합니다. 시청자분들께서는 이것을 책임의 표현으로 보시겠습니까? 아니면 정치적 계산으로 보시겠습니까? 모순은 결국 스스로를 드러내게 마련입니다. 말보다 행동이 진실을 증명합니다. 국민 앞에 고개를 들려면 먼저 본인의 표결 불참부터 설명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 짧은 논평이었습니다.